안녕하세요, 해린이에요. 오늘은 인천항 6부두에 위치하는 월미산을 소개합니다. 월미산은 상처가 많은 숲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월미공원의 숲의 역사 함께 알아볼까요? 1890년도 초 월미산은 풀밭만 있어 대머리섬으로 불렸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산림 대부분이 식량이나 땔감을 얻기 위해 산림을 심하게 훼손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1910년 일본 사람들에 의해 전쟁 물자 조달을 목적으로 산림 녹화가 이루어지는데 이때 많은 아카시아 나무가 심어졌고 유원지 조성을 위해 벚나무, 소나무 등도 심어졌습니다. 이후 한국전쟁 영향으로 다시 월미도는 벌거숭이 민둥산이 되었다가 한국전쟁 후 이곳에 자리 잡은 군부대와 인천시 산림 녹화 노력으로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월미산은 지난 100여 년 동안 깊은 상처와 아픔을 겪으면서 성장한 역사가 깊은 산입니다.
안녕하세요. 해룡이에요. 해린이와 함께 월미산의 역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저와 함께 월미산을 걷기 전에 월미공원 이용 수칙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자전거, 오토바이, 인라인, 전동 킥보드는 모두의 안전을 위해 출입을 금지합니다. 두 번째, 월미산에 있는 산나물과 열매는 채취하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 애완동물과 함께 출입 시 반드시 목줄을 착용해주세요. 네 번째, 산림 내 출입은 삼가주시고 산책 시 고성방가를 삼가주세요. 마지막으로 야생동물을 보호해주세요. 우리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월미산을 함께 만들어요.